야, 가지 말고 잠깐 기다려봐. 야! 어이! 여보시게! 잠깐! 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오늘은 뒤집어질 정도로 멋진 렌즈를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와, 뒤집은 기분 좋네요. 오늘은 아, 재밌는 렌즈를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타므론의 이사칠공 어, 이 점 팔. 다른 거는 그렇게 독특하지 않은데 뭐냐면 브이씨가 달린 렌즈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일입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렌즈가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어제 음, 트위터를 들어갔는데 필름나라 트위터에 이 렌즈를 빌려왔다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필름나라를 뛰어가가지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렌즈를 뺏어왔습니다. 내일 모레 돌려줘야 됩니다. 오늘은 아직 출시도 안 된 타므론 이사칠공 브이씨의 어떤 성능 같은 거를 잠깐 살펴볼 텐데요. 음, 좀 멋진 동네를 가야 되는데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어, 제 작업실이 있는 동네입니다. 저 이런 동네 삽니다. 매일 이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다리 힘이 좀 세지는 것 같기도 한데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힘들어. 산 꼭대기까지만 올라가자. 갑시다. 렌즈의 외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쪽에서 보면요, 가장 눈에 띄는 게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를 쓴다는 거예요. 기존의 이사칠공 이 점 팔 렌즈들이 칠십칠 밀리미터 필터를 썼었죠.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니까 살짝 커졌는데, 어, 면적상으로는 조금 더 많이 커 보여요. 이게 오 밀리미터가 커진 거죠. 칠십칠에서 팔십이니까. 그리고, 어, 파이 삼 점 일사를 곱하면은, 아, 어, 아, 계산에 오류가 나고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산수를 잘 못했어요. <laughs> 넘어갑시다. 면적 계산해 보는 거는. 자, 앞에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가 들어간다는 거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꽃 모양 후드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앞에서부터 이렇게 보시면요, 요 앞에 줌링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어때요? 옆에서 이렇게 딱 보시면은 앞으로 렌즈가 딱 튀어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경통이 굉장히 두껍죠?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렌즈가 칼자이즈의 이사칠공 이 점 팔 렌즈예요. 근데 칼자이즈 이사칠공 이 점 팔 렌즈도 보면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가는데 요 부분이 좀 많이 얇아요. 그래서 앞으로 튀어나갔을 때 보기가 살짝 애매한데 얘는 많이 안 얇죠, 경통이. 그러다 보니까 렌즈가 앞으로 이렇게 전진을 해도 꽤 볼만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거죠. 예전에 그 캐논이라든가 니콘의 렌즈들을 보면은 후드가 이 위에 이렇게 달려가지고 돌리면 렌즈들이 앞뒤로 왔다 갔다 거리는데 후드에 가려가지고 보이지 않는 그런 방식을 사용했었죠. 그걸 보고 퍼펙트 후드라고 불렀었는데 그 퍼펙트 후드 방식에 비해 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많이 전진하는 렌즈들이 뭐 광학적으로 조금 이점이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렌즈는 그런 광학적인 면 때문에 퍼펙트 후드를 채택하지 못하고 전진하는 방식을 쓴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줌링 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락을 걸어줄 수 있는 레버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락킹 레버를 이용해 가지고 락을 걸어줄 수 있고요. 그 뒤로 뭐가 있냐면은 포커스 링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음, 동영상 찍을 때 포커스 링이 여기 붙어 있는 것보다는 여기 붙어 있는 게 확실히 편하긴 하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포커스 링이 이 앞에 붙어 있는 걸 쓰다 보니까 포커스 링이 뒤에 붙어 있는 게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합니다. 자, 요 포커스 링 뒤에 보시면은 거리계 창이 붙어 있죠. 최단 포커스는 영 점 삼팔 미터, 삼십팔 센티미터예요. 삼십팔 센티미터는 여기서부터 삼십팔 센티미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요 위에 보시면은 촬상 기준면 마크라는 게 있습니다. 동그란데 찍 거져 있는 요 촬상 기준면 마크에서 삼십팔 센티미터, 한 요 정도 거리까지 촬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요 정도인데 칠십 밀리미터로 빼도 삼십팔 센티미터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거에 비해 가지고 꽤 가까운 거리에 있는 피사체까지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요 포커스 링이 도는 각도를 보시면은 한 요만큼 돌아요. 굉장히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오토 포커스로 뭔가를 촬영하실 때 포커스 링이 돌아야 될 거리가 짧으니까 그만큼 포커스 속도가 빨라진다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포커스 잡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무한, 무한대 영역에 포커스가 와 있고요. 가까이 있는 풀을 한번 이렇게 맞춰 볼게요. 띠딩. 다시 한번요. 무한대로 돌려주고 제일 가까이 있는 쪽으로 띠딕. 어때요? 한 일 초, 일 초가 뭐야? 그냥 누르면 바로 포커스가 잡히는 느낌이고요. 다시 최단 포커스 삼십팔 센티미터로 돌려놓고 저까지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보면은 띠딩! 음, 포커스링 전체를 돌리고 있는데 굉장히 짧은, 다시 돌려볼게요. 준비 시작! 한 영 점 오 초 이내로 굉장히 빠르게 포커스를 잡아준다는 게 또 이 포커스 부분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렌즈의 왼쪽을 보면은 스위치가 두 개가 달려있죠. 위에는 오토 포커스하고 매뉴얼 포커스, 수동 포커스 두 개를 조정할 수 있는 레버가 여기 위에 달려있고요. 아래쪽에는 브이씨, on, off, 그러니까 손떨림 보정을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 버튼이 왼쪽에 달려 있습니다. 칠공이백 렌즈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떨림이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일 번은 멈춰져 있는 피사체를 촬영할 때 일 번이고, 뭐 움직이는 피사체를 쓸 때는 이 번을 써라 뭐 이런 식인데, 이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키거나 끄거나 두 가지 기능밖에 없으니까 헷갈릴, 헷갈릴 일이 없겠죠. 그냥 켜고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운명의 순간입니다. <laughs> 마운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마운트를 이렇게 카메라 쪽으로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오에스 마운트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음, 마운트는 그렇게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손떨림 보정 기능 샘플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진을 찍게 되면은 손떨림 보정이 어느 정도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힘드니까 동영상을 찍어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동영상 기능을 켰고요. 저 뒤에 보면은, 어, 시멘트 벽에 그 꽃들이 이렇게 붙어 있죠. 자, 저기에 맞춰 가지고 포커스를 한번 보고요. 음, 포커스 좋아요. 그리고 녹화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손떨림 보정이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어, 제가 손을 많이 떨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와가지고, 자, 손떨림 보정을 켜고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손떨림 보정을 꺼주고 다시 한번 같은 구간을 이렇게 이동을 해볼게요. 아, 이거 뭐 마약을 끊던가 해야지. <laughs> 손을 너무 떨어가지고 부끄럽네요.
자, 손떨림 보정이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어, 제가 손을 많이 떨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와가지고, 자, 손떨림 보정을 켜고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손떨림 보정을 꺼주고 다시 한번 같은 구간을 이렇게 이동을 해볼게요.
네, 지금 좀 전에 손떨림 보정을 칠십 밀리미터 영역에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해봤는데 확실하게 두 가지가 비교가 되죠. 자, 손떨림 보정은 많이 보여드릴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뛰어난 그런 그 보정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 주변에 있는 몇몇 분들이 이 렌즈의 화질이 뛰어나면은 기존의 이사칠공 렌즈를 처분하고 이걸 사야 되겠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로 사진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어, 일단은 별로 이렇게 주변에 보여드릴 만한 피사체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전에 봤던 저 꽃들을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모드는 에스티브이 모드로 해가지고 셔터 스피드를 육십분의 일 초 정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안을 이렇게 보니까 어, 육십분의 일 초에 조리개는 삼 점 이, 오케이. 자, 어, 육십분의 일 초에 삼 점 이를 손떨림 보정을 킨 상태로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끄고 다시 같은 피사체를 육십분의 일 초 삼 점 이, 자, 끈 상태로 두 장의 사진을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두 장의 사진을 이렇게 보면은 킨 거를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본 거랑 끈 거를, 이게 킨 거고요, 이게 끈 거고, 아, 두 개가 다행히 거의 비슷하게. 야, 난 역시 사진은 잘 찍는 것 같아. <laughs> 안 떨었어, 둘 다. 자, 컴퓨터에서 이 이미지를 보면 조금 차이가 있겠죠. 그거는 조금 이따 들어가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기로 하고요. 여러분들은, 어, 지금 보실 수가 있겠군요. 접사 샘플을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어, 왜 꽃들이 <laughs> 이렇게 제 손에 닿지 않는 걸까요? 항상 그래. 아가씨들도 그렇고 꽃들도 그렇고 너무해. 자, 이 상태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좋아요. 오케이. 조리개는 이 점 팔이고요. 백육십분의 일 초 아이에스를 켰습니다. 오케이. 한 장 더 찍어보겠습니다. 좋아요. 혹시나 제가 뭔가 실수를 할까봐 항상 이제 두 장을 찍는 게 습관화가 되어 있어요. 자, 이 이미지를 보시면 어때요? 화질도 꽤 괜찮아 보이고 이미지도 상당히 깨끗해 보여요. 디테일. 디테일이 문제네요. 디테일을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음, 지금 요 상태로는, 어우, 이렇게 보시면은 이 그 카메라를 보일까 모르겠는데 요 부분이라든가 요런 꽃술 부분 디테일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요. 자, 이제 진짜로 가까이 찍을 수 있는 뭔가를 찾아봅시다. 아, 주변이 굉장히 보기는 안 좋아요. 자, 아, 여기 굉장히 작은 꽃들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최단거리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
어, 여기군요. 어, 이 점 팔에 삼십분의 일 초예요. 아, 삼십분의 일 초. 그리고 브이씨를 켰으니까 어느 정도 손떨림을 잘 잡아주네요. 훌륭합니다. 자, 어디 앉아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어요. 준비! 흐! 나이가 드니까 <laughs> 이런 거 뛰어넘는 것도 쉽지 않아. 참 영상하면서 별걸 다 시켜요. 자, 어, 오늘 이사칠공 브이씨 렌즈에 대해서 몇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뭐 손떨림 보정 확실하게 잘 들어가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 그리고 화질이나 컬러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음, 괜찮네요. 경쟁 제품들이 뭐 니콘의 이사칠공이라든가 캐논의 이사칠공 두 번째 모델이 있죠. 그런 거에 비해 가지고는 이 가격 백삼십구만 원이니까 거진 한 육칠십만 원 이상 저렴, 저렴하게 출시가 된 거고요. 음, 맞나요? 제가 렌즈 가격을 다 외우고 다니는 건 아니니까요. 그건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게도 굉장히 가볍게 속하고, 또 뭐가 있었죠? 무엇보다도 이 손떨림 보정이 된다는 거, 그거는 동급 렌즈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사양이기 때문에 음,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사칠공 렌즈가 없으시다면 탐론의 이사칠공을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지 싶습니다. 저는 한 두 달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 탐론 렌즈들이 출시되는 걸 보면은 꼭 제일 먼저 캐논이 <laughs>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쯤 지나가지고 니콘이 나오고, 그리고 한 달 정도 더 지나면 소니가 나와요. 아, 앞으로 한 두 달 정도 더 기다려야지 제가 소니 렌즈를 볼 수가 있겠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 다시 뒤집어져 이제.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해. 이거 더, 더 돌아가나? 어어어. 오, 이거, 이거 멋진데? 잠깐. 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